안녕하세요. 제멀왕 준경쌤입니다. 오랜만에 브이로그, 운동 브이로그를 하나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 특별한 손님이 오십니다. 저희 모교죠. 중앙대학교 후배가 찾아오는데, 자, 누구냐면 이번에 가짜내추럴에 나와서 유명해졌죠? 네, 바디빌딩도 하고 파워리프팅도 하고 하시는 이제 우리 후배님이에요. 최마루 우리. 아마도 친구분이랑 같이 온다고 했는데 체대입시 종목 측정 대결이라든지 뭐 측정해보는 체험 이렇게 아마 찍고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행도 도와주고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재밌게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따가 같이 만나보도록 하죠. 자, 이제 우리 최마루 후배님이 오셨다고 합니다. 아, 본명은 최승엽 친구인데, 자, 마중 가도록 할게요. 아, 반갑다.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다. 아, 우리 중앙대 또 자랑이죠? 요즘 이제 떠오르는 뭐라 그러지? <laughs> 어, 떠오르는 스타죠, 중앙대. 어, 몇 학번이지? 십구요.
일구 학번입니다.
십구. 십오 년 차인가? 십사 년? 어, 공오니까.
네.
음, 구십 도로 해야지, 인사.
아!
<laughs> 자, 들어갑시다. 멀리.
아, 네, 이거 선물.
음료수 먹으라고. 음료수 교환하자, 우리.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친구.
아유, 어휴.
친구 같이 온다는 친구는, 친구가 일반과라 그러지 않았나?
아, 네.
네, 일반과.
네, 공대생입니다.
중앙대?
네.
아, 후배네, 그럼.
네.
음, 공대. <laughs> 제멀 오늘 몇 뛸 것 같으세요?
오늘 뛴 지 오래돼가지고 예상 그래도 이백팔십 이상 목표로 오 년, 네.
몇 년 됐지? 십구, 십구면은 오 년? 오 년 동안 그럼 제멀 안 뛴 거네.
네, 삼 대 운동만.
스쿼트만 하고.
네.
삼 대만, 죽어라 삼 대만?
네. 삼 대만 하고.
알겠습니다. 아, 현역 때 몇 뛰었지, 제멀을?
현역 때 최고가 삼백십오, 평균 그래도 삼 미터는 넘었어요.
와, 중대 들어갈 때 만점 받고 들어갔지.
네.
아, 중대 일단 들어갈 때 만점 받았으면은 그래도 감이 살아있겠지. <laughs> 친구는 그러면은 공대생이고 바디빌딩 했다고 들었는데 같이?
저는 입시 관련 그냥 공부만 해서 입시 들어온 거라서 체대 입시는 오늘 처음입니다.
아예 처음. 근데 똑같이 삼 대 육백 친다고 하지 않나?
거의
어, 같이 삼 대 육백 대를 치시는 이제 친구를, 일반과 친구를 데리고 온 거야.
네, 삼 대 육백.
궁금해서 둘이, 그죠?
네.
나도 궁금하다. 한번 이따 테스트. 자, 앉으세요. <laughs> 자, 여기 그래도 체대입시 학원이니까 오늘 둘이 그냥 기록만 재보고 가면 재미가 없으니까 진짜 실제 입시 학원에 오면, 체대입시 학원은 언제부터 시작했지? 체대 입시를?
체대입시 학원 저는 열여덟 살 고이 때.
고이.
네.
고이로 돌아갔다 생각하고, 예, 한번 내가 준비해놨어.
이것까지 작성해야 되는 겁니까?
<laughs> 준비해놨어, 내가.
<laughs>
자, 이렇게 입관원서인데, 뭐, 예, 여기 표시해놓은 거, 요 정도만 좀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아우.
어.
예.
자, 여기다 써놓고 일단 테스트를 이따가 이렇게 오늘 요거 할 거야. 이렇게 제멀이 이제 체대 입시에는 제일 중요한 건데, 제멀이랑 메디가 중앙대 들어가거든. 그래서 제멀, 메디, 배근력, 서전트 정도로 일단 오늘은 측정을 해볼 거야. 지금 운동을 좋아하고 같이 운동하면서 체대 가고 싶었다고 이렇게 다시 체대 가고 싶다고 하던데 한번 오늘 보겠습니다. <laughs>
아까 이제 들어오기 전에 자기가 이제 스쿼트 잘하니까 체대 입시를 해도 이제 대학교를 더 잘 갔을 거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오늘 한번 얼마나 잘하는지.
어. 아, 그래서 여기, 여기 고삼 때 수능 등급 써주세요. 여기. <laughs> 이제 상담 원서도 마쳤고 뭐 나가서 안 다치게 몸 좀 풀고 오늘 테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자, 우리 마루 학생. 자, 오 년 만에 <laughs> 이제 입시화를 쉬는 기분이 좀 어떤가요?
네. 아, 다시 뭔가 준비하는 그때 그 약간 부담되고 약간 그때 준비할 때 좀 우울하기도 했었는데, 왜냐면 기록이 잘 안 나오고 이럴 때도 있으니까.
왜? 아. 아. 아니, 약간 지금은 저거잖아. 체대 입시를 첫, 처음 시작한 첫날의 그 비밀을 해야 돼.
네. <laughs> 아, 체대 첫날은
어, 첫날 어땠는지 약간 설렘?
너무 설레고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겁, 겁은 없어.
두근두근? 살짝 겁남? 그런 건 없어?
뭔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아, 자신감?
네.
아, 알겠습니다. 그때 느낌으로 한번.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자, 둘이 열심히 <laughs> 몸을 풀고 있네요. 음. 오, 오. 어, 키가 몇이지?
저 칠십이요.
칠십?
네, 칠십이.
칠십이?
네.
엄청 커 보이는데?
아, 아, 몸이 커가지고.
아, 백칠십이에 잘 닿네, 농구 골대가. 정규림인데, 정규림. 어, 친구 도전. 자, 삼 대 육백 치는 일반과 친구. 어, 얼추 되겠는데? 하다 보면? 자, 이제 우리 최마루 우리 학생 같은 경우에 승엽 학생이죠. 승엽 학생은 중대, 국민대, 숭실대 노리고 있고, 와, 친구는 일반과 고삼 때 성적이 엄청 좋네요. 이게 수능 성적이라고 하는데, 일단 연대, 고대, 중대 이렇게 체교 적었는데, 과연 얼마나 하는지 이제 몸을 다 풀었으니까 측정을 한번. 첫 번째 종목 제멀부터 가도록 할게요. 체대 가려면 지금 스쿼트 최고 기록 와, 이백십칠.
지금 이백십칠 킬로그램.
원 알엠 기준 이백이십 킬로그램.
더 높네.
네, 스쿼트.
와, 이백이십 킬로그램. 몇 킬로 몸무게가 지금?
칠십팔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비슷한 거 칠십오, 육, 칠십오, 육. 와, 둘 다 이백이십 거의 가까이 스쿼트를 하시는 분들인데, 과연 뭐 우리 최마루 학생 같은 경우 체대입시 경험이 사실 있으니까 좀 잘 뛸 것 같긴 해. 중앙대 또 수고하면은 운동신경 좋은 친구들이 많으니까. 근데 나는 진짜 궁금하다. 친구가 일반과 친구고 스쿼트를 이백이십이나 치는 친구가 과연 처음 뛰었을 때 몇 뛰는지 그게 궁금해서 사실 둘도
네, 저도 너무 궁금해가지고.
어, 체대 했었으면 잘했을까 막 이런 느낌? <laughs> 그럼 오늘 일단 마루 학생부터 먼저 가시죠.
아, 떨린다.
보여줘.
오 년 만에 뛴다고 하네요. 오 년 만에. 네.
이거를 이거를 많이 했었거든요.
아, 맞아, 맞아. 아, 체대 입시생들은 이게, 이게 필수지?
번지 닦기. 네.
어, 이백구십사. 오! 아니, 오 년 쉰 거 맞아? 연습 한 거 솔직히. 피드백. 아, 지금 우리 유명한 후배님이라서 지금 뒤쪽에 구경. 와! 아니, 이러면은 최고 기록이 고삼 때 삼백십오였는데 얼추 최고 기록 가까이 나왔어.
네.
살아있네.
네.
역시 운동신경 중앙대 친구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세준이가 진짜 찐은 찐이야. 이게 왜 그러냐면 공대생이야. 공부만 했던 친구가 대학교 가서 이제 운동을 해서 스쿼트 이백이십, 삼 대 육백 몇이죠? 딱 육백. 삼 대 육백. 와, 삼 대 육백 치는 일반인. 궁금하다, 제말. 오, 뭐야? 탄력이 좋은데? 자세만 잡으면 되겠는데, 자세만. 근데 처음 왔을 때 이백육십이면 여러분 잘하는 겁니다. 근데 이백칠십 정도가 넘어가주면 상위 십 퍼센트급이라고 보면 돼. 처음 체대입시 시작하고 이백칠십 넘으면 상위 십 퍼센트. 어다! 오! 됐다! 이거 칠십오다. 어, 육십이. 어때요? 쉽지 않죠?
뭔가 아, 어렵네요.
아, 삼 대 육백 쳐도 쉽진 않아. 어, 한번 그래도 점프력이 좋아서 다듬으면 내가 볼 땐 삼 미터까지 나올 것 같긴 한데 기간이 좀 필요하긴 할 것 같고. 다음 종목은 이제 서전트. 서전트를 해볼 건데, 서전트는 당연히 이것도 요령이 좀 필요한데 처음 뛰어봤을 때 칠십 센티미터를 넘어가면 상위 십 퍼센트. 가보도록 할게요. 오! 팔십일! 팔십일 찍혔는데 뒤로 와서 일단 파울을 먹었어.
아, 파울이요?
근데 팔십오 이상 되겠다.
아.
다시 가보자.
네.
어떤 느낌으로 했어? 스쿼트의 느낌이었어? 아니면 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의 느낌이었어?
지금 컨벤셔널 데드 느낌으로 발목 눌러주면서.
아, 그 느낌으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느낌을 쓴 것 같아서 내가 안 그래도. 자, 그 두 개 한번 섞어볼게요. 스쿼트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섞어서.
아! 아니, 팔십사 찍혔는데. 일단 잠재력, 체대 입시를 처음 시작한 걸로 오늘 컨셉을 잡았으니까 체대입시 처음 시작한 친구가 팔십사를 끼고 파울을 먹었으니까 이 친구는 팔십사 이상 충분히 앞으로 가능성이 있죠.
네. 음. 네.
국민대 수산 쓰자! 이런 느낌.
네.
어. 이제 친구 좀 들어가 봅시다. 아, 이렇게 지금 거의 서서 떨어졌어요. 손해보, 손해보는. 네, 내가 한번 그냥 살짝 해볼게. 그냥 간단한 십 원만. 나도 몸을 안 풀어서 만점이 나올지 모르겠어. 팔십 한번 만점 받아볼게요. 팔십. 하나. 오. 팔십오.
아, 네, 이렇게.
느낌 왔어? 이렇게?
네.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예, 육십사?
이게 이게 이렇게 음.
나쁘지 않아. 육십사. 자, 일단은 이제 연습 요령이 필요하다.
막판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체대입시 요령 없이 하체만 좋다고 잘하는 건 아니다. 절대 안 된다. 이런 느낌? 맞습니다.
어.
지금 두 종목 측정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어, 체대 입시를 제가 오 년 만에 하는데 약간 옛날 생각도 나면서 그때 막, 막 한 달마다 제 기억에는 모여가지고 테스트를 하는데 근데 또 많은 학생들이 봐주니까 또 관종 모드가 있어서 <laughs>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삼 미터 뛰어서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음, 오늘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 처음 뛰어보는데 약간 뭐랄까, 원래 운동하던 거 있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전혀 다른 느낌이라서 약간 신선한 충격입니다.
음. <laughs> 체대 입시가 쉽지 않죠.
그렇죠?
남은 종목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이제 배근력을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최마루 학생이 동국대학교 수시도 잠깐 준비했었다고 하네요. 어. 그럼 예전에 배근력을 한번 해봤겠네?
네, 배근력.
고삼 때는 그럼, 아, 고삼 때 스무 살 때 했었나 그럼? 수시 준비를?
스무 살 때, 네.
음, 그러니까 반수 느낌으로.
네, 반수 느낌이.
데드 기록 말해주세요. 데드 기록.
Dead no strap으로 이백칠십오 킬로그램.
와, 미쳤다. 나 백칠십 땡기는데 이백칠십. 데드 기록.
저는 풀 장비 해서 이백사십오 킬로그램 들었습니다.
데드가 엄청 좋네. 내가 한번 해보고 이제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와, 오. 몇인가요? 에러. 아, 이게 삼백 점 오 킬로그램 이상, 삼백일 킬로그램부터는 측정이 안 돼.
와,
그러니까 나는 삼백 킬로그램 이상을 한 거야.
와.
맞아?
이걸로 가볼게요. 어? 백구십사인데? <laughs> 아니 어떻게 된 건가요 이거?
아, 너무 정말
입시생 때보다 입시생 때보다 안 나오는 건. 아니 데드를 이백칠십오를 하는데 백구십사는 이거 아, 다시 해야 돼 이거 이거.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해야 돼. 다섯 칸으로 한번 해봐.
네.
지금 내가 볼 때 네 칸이 조금 아닌 것 같아서 다섯 칸. 잠깐만. 자, 다섯 칸으로 하고 잡고 자, 가볼게요. 그대로 위로 일자로 쭉! 이백사! 아, 오늘 아쉽네. 가볼게요. 과연 친구는 오! 와, 이백십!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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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번 더 해도
오케이.
잘한다.
친구가 일단 이겼습니다. 우리 일반과 친구한테 지금 졌어요. 우리 마루 친구. 자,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오케이. 요거 가볼게요. 팔 치고. 응, 오케이. 쭉!
와.
와! 만점 일 점 오 킬로그램 부족했어. 이백십팔.
아, 살짝 아쉬운데?
어, 좋아. 잘했어. 아, 최고야. 처음 했는데 이백십팔 점 오면은 잘한 거야. 이게 체대 입시는 당연히 파울 규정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에 이제 세부적인 그런 파울 규정들이 있어서 실기장에서는 사실 파울을 먹을 수도 있지만 처음 해서 이렇게 이백십팔 한 거는 상위 한 오 퍼센트?
네. 오.
오. 성공.
어, 나이스.
오늘 나이스. 자, 데드 이백칠십오, 데드 이백사십인데 배근력은 친구가 이겼습니다.
이백사십오.
체대입시 준비했던 우리 마루 학생이 졌어. 오늘 이백이십을 못했어 이거. 배근력도 역시 요령이 좀 있어요. 힘도 당연히 필요하지만 친구는 힘이 있으니까 요령 없이도 지금 뭐 이백삼, 이백이십 이렇게 나오는 거고. 피드백을 지금 잠깐 했는데 이게 너무 지금 이대로는 못 끝내겠다 해가지고 <laughs> 피드백 연습 살짝 들어갔어요. 어. 쭉! 오케이! 오, 좋아! 이백사십! 어, 어, 이백사십! 이백사십! 어, 성공! 예전 현역 기록 되찾았습니다. 지금 오 분 정도 배웠어요.
네.
사실. 어. 일단 만점, 어, 자존심을 살짝 챙겼네.
아, 갑니다.
오케이, 성공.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배근력은 성공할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네.
데드를 이백칠십씩이나 하는데 당연히 하겠지. 근데 바뀐 게 있어. 동국대 스무 살 때 준비했을 때랑 지금 바뀐 게 하나 있는데 배근력이 장갑을 껴야 돼, 이제는.
어.
그래서 미끄러워.
네.
그래서 이백사십 당기는 친구들도 이백밖에 안 나오고.
아.
장갑 배근력 한번 도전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살짝 숙련된 또 조교님 한번 살짝 우리 동국대학교 이 학번 예, 선배거든요.
오.
한번 살짝 보여주세요. 자, 이제 구독자분들 실제 우리 이 학번 동국대학교 재학생입니다. 우리 강사님이고요. 유진아 강사님 한번 시범 보여주실게요. 뒤에. 자.
자, 잡으시고요. 자, 머리 안 떼고 그대로 있을게요. 오케이. 자, 각도기 나가고요. 시작. 오케이.
오.
이백칠십이. 이백칠십이. 장갑 끼고 이백칠십이. 박수. 오케이. 자, 이제 동국대 추억을 살려서 한번 도전해볼게요.
네. 네. 저는 각도기.
아, 각도기 해드릴까요?
네.
아, 빡세게 그 동국대처럼.
네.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동국대 조교님 와주세요.
할 거면 이제 그대로.
조교님 와주세요. 동국대랑 그럼 똑같이 지금 할게요. 동국대는 원래 신발과 양말도 벗는데 지금은 이건 신고 할게요.
네. 어. 네.
자, 각도기, 각도기 나가고요. 자, 시작할게요. 어, 이백칠 점 오. 생각보다 잘했다.
와.
아, 잘했다. 지금 보면은 엄청 잘하긴 하지만 확실히 또 만점 수준까지 받으려면 체대 입시는 요령이 좀 필요한 게 보이네요. 그죠? 어, 이렇게. 공대생의 배, 배근력. 쭉. 아, 백팔십칠.
아, 어렵네.
장갑이 좀 더 어렵지. 그립감이 없어서. 마지막 종목 medicine 측정이고요. 메디신도 조교님 시범 한번 보고서 하도록 할게요. 요즘에는 센서가 생겨서 이렇게 센서로 측정을 하고.
어.
와. 와. 아, 센서가 이게 십삼 미터까지 측정이 되는데 십삼 미터를 넘어가서 측정이 이제 안 됩니다.
어.
어, 자, 한양대 이거 서로 악수 한번 하죠. <laughs> 자존심.
어, 형님.
오케이. 어, 공 한양대 중앙대 공으로 할까? 아, 저 갈게요.
네. 퍼포먼스로 이렇게 한번 까볼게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와.
나 후드티 입었는데 나보다 큰데?
이런 거 잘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자, 과연 삼 대 육백의 메디신볼.
측정 불가하다.
쭈아! 잘한다. 어, 거의 십이다. 오! 십일 점 육! 사십 센티미터 부족. 만점에서 사십 센티미터 부족. 짜! 와! 십이 미터 만점. 십이 미터. 오! 자, 우리 중대, 우리 공대생이죠? 오. 그래도 측정이 안 되고 있어. 진짜 불가. 이거, 이거. 우리 그래도 체대생 아니니까 십 미터 한번 노려봅시다. 좀만 더.
어, 측정 구 점 사. 요령이 없어가지고 손이 자꾸 빠지네요. 연습을 좀 하면은 그래도 잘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제멀메디 일단 오늘 만점 냈고, 어, 자존심 챙겼고, 배근력도 막판에 이제 교육을 좀 받긴 했지만 이백사십까지 나왔고, 그 다음에 친구도 오늘 제멀도 나름 잘 뛰었어요. 아까 이 최고 기록 몇이었지?
육십육.
육십육. 최고 기록 육십육 잘 뛰었고, 제멀은 내가 볼 때 진짜 몇 달만 배워도 삼 미터 뛸 것 같거든.
음.
스쿼트를 잘해서 그런지 힘이 확실히 남다르긴 했어. 배근력 친구 바로 만점이었어. 어, 깜짝 놀랐어. 메디신은 조금 연습이 필요하다. 이게 확실히 요령이, 그지? 메디신은 요령이 확실히 힘으로는 좀 해결하기 힘들고. 어때? 재밌었어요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때? 소감이 좀 어때요?
오래, 오랜만에 체대입시 이 장소에 온 것만으로 떨리는데 체험해볼 수 있어서 일단 옛날 생각도 나고 너무 좋았습니다.
음. 아, 확실히 좀 즐기면서 하는 느낌이 보이더라고.
네.
어, 나도 흐뭇하게 봤어. 친구는 어때? 체대입시 첫, 첫, 첫 체험 해봤는데.
저는 아무래도 그 체대 수업을 좀 몇 개 듣다 보니까 체대 친구들이 좀 많은데 저는 이제 맨날 입시만 하다 보니까 입시 공부로만 와서 이제 그것만 아는데 아, 이 친구들은 이런 거 해서 왔구나라는 걸 좀 공감할 수 있게
아, 체육을 좋아해서. 아, 체육을 좋아해서 중앙대 지금 공대생인데 같이 체대 체육 관련 또 수업도 들어오면서 이렇게 친해졌다고 하네요. 어. 어때? 뭐 또 혹시 측정해보고 싶은 뭐 종목 있나요?
이제 웨이트를 해서 몸이 좋아졌다 보니까 고삼 때는 제가 못했던 종목이 있는데 그게 이제 숭실대학교 옛날에 있었는데 안자메디신 아직도 있습니다.
음. 어디? 뭐 어떤? 아직도 있어.
어, 네.
어, 안매 아직도 있어. 숭실대 하면 안매지.
네.
숭실대는 이렇게 앉으면 이걸로 가슴패드 꽉 채워서 못 움직이게 해주고, 머리 떼어지거나 좀 파울이고, 그래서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삼 킬로그램짜리 공을 들고 그대로 한 이십 도, 삼십 도 각도로 쭉 멀리 팔을 뻗어주면 되거든요. 이 스토리가 또 있네. 숭실대를 예전에 다군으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민대랑 그러면 중앙대랑 숭실대 준비를 했었구나.
숭실대. 네.
국민대 일 순위.
네. 아, 중앙 <laughs> 걸렸다, 걸렸다.
<laughs>
중앙대 화이팅!
중앙대 일 순위, 국민대 이 순위, 숭실대 삼 순위로.
아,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볼게요. 가슴 들어주고요. 자, 이거 한번 채워줄게요. 네, 이어놓으세요.
우와.
자, 이렇게, 예, 꽉 이게 못 움직이게 하거든요.
와, 이렇게 세게 해야 돼? 우와.
머리 대고 이제 할게요. 야! 자, 뒤로 사 점 팔! 여자 만점이 오 미터예요. 어? 아, 오 점 팔.
이게 벤치프레스가 제가 고삼 때보다 두 배 이상이 올랐는데도 숭실대는 역시 이 벤치프레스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이 퍼스트 체대입시 와서 <laughs> 배우시면 됩니다.
<laughs> 요령이 확실히 이것도 요령이 좀 있긴 있어야 돼. 자, 한번 가볼게요. 오늘 지금 세 종목 지고 한 종목 이겼잖아. 두 종목은 챙겨가야 되지 않겠어?
오! 야, 육! 오, 육 미터! 어, 바로 이겼어. 나도 진짜 오랜만에 갑자기 시범을 보여달래서 나올지 모르겠네. 육 점 오. 와. 와. 저 벤치프레스 지금 팔십 킬로그램 들거든요. <laughs> 두 배인데 나한테 졌어. 자, 이것도 약간 요령이 좀 필요하긴 해요.
네.
근데 분명 이건 있어. 근육이나 그러니까 그 스트렝스라 그러죠. 스트렝스가 그 좋은 친구들은 당연히 요령을 배우면 더 잘하고 금방 배우겠죠. 근데 그것만으로는 체대입시 힘들다, 사실. 오늘 급작스럽게 오 년 만에 그리고 처음 체대 입시를 경험한 거 치고는 이것 또한 잘했어. 왜냐하면 처음 해보면 보통 오 미터 던지거든. 근데 오 점 육 미터 던졌고 오 점 팔. 오늘 재밌었다. 반가웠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또 학교 가거나 뭐 이러면은 또 보자고. 아니면 또 재밌는 컨텐츠 기획해서 한번 또 나중에 볼 수 있으면 봅시다.
네, 좋습니다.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네. 네.
파이팅.
화이팅.
친구도.
지금 체대입시 하는 친구들 이제 시즌 기간인데 좀 힘들겠지만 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이 또한 지나가리거든요. 그래서 좀 힘들겠지만 이거 다 지나가니까 꾹 참고 버텨서 원하는 대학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혹시 한마디.
아, 예, 한마디 우리.
저 이제 대학교 원하는 대학교 들어가서 입시 성공하신 분들은 이제 가서 헬스 열심히 하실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또 유튜브 헬스 독학 최마루라는 채널 운영하고 있으니까 와서 운동도 배우시고 또 재밌게 헬스 컨텐츠 찍어볼 테니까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리 후배님 구독 눌러주세요. 저도 구독자예요. 이렇게 오늘 출연해줘서 감사합니다. 체대 입시생
화이팅!